자, 현재 동양고속의 급락을 보시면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굉장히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저는 근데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이건 위험 신호가 아니라 우리에게는 새로운 기회의 국면으로 보셔야 됩니다. 이번 급락은 사업의 중단도 아니고 구조적인 가치의 훼손도 없습니다. 즉 개별적인 악재는 없다라는 겁니다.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지금 현재 조정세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늘 같은 패턴을 보여줍니다. 자산과 사업 기반이 살아있는 종목들은 이러한 급락 이후에 다시 한번 다음 파동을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재 주가의 붕괴가 아니라 공포가 만들어진 새로운 기회의 국면입니다. 자, 현재 기술적인 분석을 한번 보시자면 주가에서 너무나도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이동평균선은 61선과 21선입니다. 자, 21선은 생명선이라고 부르고 61선은 수급선이라고 부릅니다. 그만큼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이동평균선인데 현재 노란색은 20일 생명선, 이 검은색은 60일 수급선입니다. 지금 수급과 생명이 전부 다 살아있기 때문에 여전히 주가에서는 상승할 수 있는 조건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이 구간에서 매도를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이 나왔을 때 이 구간에서 우리가 비중을 줄이면서 대응을 가져가셔야 됩니다. 현재 동양고속의 시가총액은 아직 무겁지가 않습니다. 보유자산과 노선 기반 사업 구조를 감안하면 과도한 평가를 받는 구간도 아닙니다. 현재 매물대 또한 이 구간에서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 있고 위쪽 매물대는 다 가볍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수급이 들어온다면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패턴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이번 조정을 통해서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이 됐고 유통 물량은 더 줄어든 상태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다시 한번 붙어준다면 다시 한번 반등까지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 반드시 나올 겁니다. 현재 동양고속의 운송 인프라는 경기의 변동 속에서도 수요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 산업입니다. 현재 구간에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공포가 이어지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매도에 대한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 수는 있지만 현재 가격 기준으로 보면 공포의 구간은 맞습니다만 앞으로 갈 자리를 기준으로 본다면 충분히 의미 있는 매물 교체 구간입니다. 현재 동양고속의 흐름은 제가 지속적으로 추적하면서 체크하고 있습니다. 수급의 변화와 거래량의 흐름, 가격 지지 구간까지 제가 모든 것을 실시간으로 추적하면서 체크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이 급락 구간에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혼자서 대응하시면 멘탈적으로 굉장히 힘드실 겁니다. 어디까지 조정이 나오는지, 어디에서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자, 명확한 매도의 구간까지 가격대를 제가 말씀드릴 겁니다. 자, 현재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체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명확한 가격대를 우리 주주님들께 실시간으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저는 유튜버이기 때문에 100% 무료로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고, 자, 이번 기회만큼은 우리 주주님들께서 반드시 잡아가셔야 됩니다. 이번 기회에 꼭 잡아가셔서 수익까지 연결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장시작전 급등주를 매일 오전 7시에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간 2025년 10월 24일 금요일입니다. 자, 현재 시간은 오전 7시 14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전 7시 급등 추천 종목. 자, 오늘의 종목은 한올바이오파마입니다. 자, 매수가는 32,900원이고 매도가는 15% 이상 자율 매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사이트는 실제 문자 사이트에서 제가 문자로 실시간으로 발송해드리고 있고, 자, 어제 요청해주신 분들은 총 59명이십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의 번호는 제가 다 가려놨습니다. 개인정보가 있기 때문에 전부 다 가려놨고요. 자, 오늘의 장전 급등 종목 지금 바로 발송하겠습니다. 자, 현재 문자 발송이 완료되었습니다. 총 59명에게 전부 다 발송이 완료되었고요. 자, 우선 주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10월 24일에 제가 문자를 발송해드렸습니다. 장전 7시에 급등 문자를 발송해드렸고, 자, 저가는 32,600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매수가는 32,900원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현재 정확하게 저점을 형성해 주면서 엄청난 상승세가 이어졌습니다. 자, 현재 말씀드린 가격에서부터 무려 35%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매일 오전 7시에 급등 추천 종목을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문자 사이트에서 발송하는 것까지 전부 다 보여드렸습니다. 나도 한번 소액으로 급등 종목 추천 종목 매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밑에 보이시는 번호로 딱 두 글자 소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 종목이니만큼 소액으로도 충분히 용돈벌이 하실 수 있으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딱 두 글자 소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자, 오늘도 주주님들의 계좌가 수익까지 연결되셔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부터 줄기차게 외치던 집무실을 용산이 아닌 세종시로 옮기겠다. 자, 이제는 그 말이 공약이 아니라 현실이 됐습니다. 자, 세종시는 이미 반응을 하고 있고 부동산 가격이 엄청나게 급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때는 우리가 어떤 섹터에 주목을 해야 될까요? 건설주입니다. 자, 우리가 역사를 보면 알게 되는데요. 민주당에서 정권을 잡을 때마다 부동산 가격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올랐습니다. 그때마다 건설주는 말도 안 되는 급등 랠리를 펼쳤고요. 자, 굉장히 간단합니다. 부동산의 주가가 오르게 되면 집을 누가 짓죠? 건설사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이재명 수혜 건설주에 집중해야 됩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의 세종시 이전이 확실시 되는 지금 우리가 기억해야 될 첫 번째 타자를 보시면, 자, 상지건설이 있었죠. 상지건설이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11연상이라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차트는 이제 상지건설 차트인데요. 자, 지난 과거에 자, 무려 11연상을 보여줬는데 이건 그냥 차트가 아니라 로켓 발사인데요. 자, 이렇게 한번 시세가 시작되면 세력들은 이유도 설명도 없이 그냥 들어올립니다. 이제 보통의 사람들은 처음에 이제 이유를 찾게 되죠. 이유를 찾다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될 때, 자, 그때에서 이유를 찾지 않고 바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때 진입하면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없겠죠. 리스크도 관리도 해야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똑같은 흐름을 따라갈 다음 건설주를 찾는 것이 핵심이죠. 상지건설처럼 미친 듯이 치고 올라갈 종목, 그걸 찾는 게 바로 저의 몫이겠죠. 자, 현재 제가 정리한 이재명 대통령 세종시 관련 건설주 리스트를 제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세종시 관련 건설주가 이렇게나 많은데요. 이 종목들 외에도 50개 이상 종목이 더 있는데요. 사실 모든 종목이 오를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중에서 옥석을 가려야겠죠. 진짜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온 종목을 이제 찾아야 됩니다. 자, 보시면, 자, 외국인 세력들이 이제 냄새를 맡고 지금 매집하는 종목을 제가 찾아냈습니다. 자, 개인들의 물량은 털리고 있는 와중에 외국인 세력들이 그 물량을 다 싹 다 받아먹고 있는 이 종목. 현재 1대1의 비율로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는데요. 자, 현재 보시면은 지금 이 상승 이후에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제 월봉의 차트이기 때문에 현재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바닥권에서 싹쓸이하고 있는 종목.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소 4배에서 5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엄청난 매집 이후에 바닥권을 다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엄청난 상승이 기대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번 기회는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이 바닥에서 우리가 같이 세력들과 매집을 하면서 이제 나오는 이 상승분을 우리가 전부 먹어야 됩니다. 자, 앞으로 최소 4배에서 5배 이상 날아갈 수 있는 이 종목 우리 주주님들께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100% 무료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으셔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 제 개인 번호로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를 보내셔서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수익까지 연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